히어로즈전 이 연승으로 일 위로 복귀한 SK. 하루하루 순위 다툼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두산과의 삼 연전이다. 오늘 선발은 일본인 용병 투수 카도쿠라 켄. 후반기가 시작되고 처음 선발로 등판하는 두산전. 앞으로 계속 선발진으로 나설 수 있을지 아니면 불펜으로 고정될지 오늘 그 시험 무대에 오른다.
왜 피곤하세요?
선수만 피곤한가? 나도 피곤하지.
감독님 피곤하시면 처음 본 것 같아요.
어?
처음 본 것 같아요.
삼이 들어오니까 긴장이 되잖아. 사이 혹시 갈까 봐.
지금도 삼등이신가요? 아니잖아요.
삼등하고 마찬가지 뭐.
저는 지금 순간에서 다른 팀 뭐 순위 싸움 의미를 안 계신다고 하더라도 제일 경계가 될 만한 팀은 어디예요?
그건 없어.
제일 적은 SK 내부에 있어요. 에스케이만 잘하면 돼요.
걔만 잘하면 돼.
오늘 게임은 그렇죠.
아니, 앞으로. 가도크라만 잘하면 돼.
여름에 특히 강해 여름 남자로 불린다는 카도쿠라. 감독님 바람대로 선발 굳히기를 할 수 있을까? 김성근 감독의 호출을 받은 카도쿠라의 이력이 궁금한데 천구백구십육 년 일본 주니치 드래곤즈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해 긴데스, 요코하마, 요미우리를 거치면서 통산 칠십육 승을 올린 베테랑 투수다. 지난 시즌 후 자유계약 선수로 풀린 카도쿠라는 올해 일월 메이저리그 시카고 컵스와 계약을 맺고 미국에 진출하기도 했었다. 지난 사월 십팔 일 문학구장에 SK 유니폼을 입은 카도쿠라가 처음 모습을 보였다.
정대현, 김원형.
지금 서른, 일본 나이로 서른여섯이지?
칠십삼 년생입니다.
칠십삼 년생이야?
예.
원영이가 한 살 많나?
내가 한 살 많죠. <laughs> 뭐 독일. 아저씨, 아저씨. 일본말 아저씨 뭐예요? 오, 오지산. 오지산.
사월 이십삼 일 카도쿠라는 문학구장에서 열린 롯데와의 시즌 삼 차전에 선발 등판했다. 첫 선발 마운드에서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주면서 팔 대 이로 롯데를 제압하고 한국 데뷔 첫 승을 따냈다. 그러나 사월 이십팔 일 세 번째 등판이었던 두산전에서 이 이닝 동안 칠 실점하면서 첫 패를 안은 후 현재까지 사 승 사 패 좋지 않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생각만큼 만만치 않은 한국 야구의 매운맛에 놀라고 있다.
そのやっぱ韓国の野球って、その代表選手、ダブリュービーシーだとか、オリンピックに出てる選手はすごいレベルが高いっていうのは知ってたんだけど、その他の選手はまあ普通というか、日本のレベルよりももうちょっと低い、うん、野球レベルの野球をするのかなと思ってたんだけど、じゃあ実際韓国で、えー、もう何ヶ月?さんかげつくらい入って、いろんな選手と対戦して、もう本当にこのレベルの高さ、このバッターの質というか、まあピッチャーもそうだし、あの本当にこんなにすごい野球をするっていうのは本当に驚きでいっぱい。
가족은 감독님 예상보다 많이 떨어지죠?
뭔가, 뭔가가 안 좋은 것 같아.
감독님 예상보다 많이 떨어, 기대치보다 떨어지죠?
이십육 일 만에 선발 출전하는 카도쿠라. 위태로운 선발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까? 두산과의 시즌 십이 차전이 시작됐다.
이번 타자 선수입니다. 김강민.
일 회 초 이 번 타자로 나선 김강민의 첫 타석은 삼 루수 땅볼 아웃. 상대가 왼손 투수여서 오늘도 상위 타선으로 올라왔지만 타격감이 좋진 않다. 에스케이는 일 회 초 득점 없이 끝냈다. 일 회 말 드디어 카도쿠라가 마운드에 오른다. 오늘 카도쿠라가 좋은 경기를 펼쳐야 하는 데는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다. 바로 관중석에서 그를 지켜보는 가족이다. 그의 등판 경기를 보기 위해 일본에서 온 아들 히로키가 응원을 보낸다.
いってんでもまあ多く取らないように頑張ってください。応援します。
오랜만에 선발. 가족을 위해서도 어려운 팀을 위해서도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으로 첫 공을 던진다. 오늘 출발이 좋다. 카도쿠라 역시 삼자 범퇴로 일 이닝을 가볍게 처리한다. 삼 회 말 다시 마운드에 오른 카도쿠라. 첫 번째 타자를 볼넷으로 내보냈지만 다음 타자를 삼진아웃, 그리고 일 루 주자 도루 실패아웃. 마지막 타자를 중견수 플라이 아웃시키며 호투를 이어갔다. 사 회 초 SK 공격. 선두 타자로 나선 김강민. 첫 타석에 이어 또다시 삼 루수 땅볼 아웃되고 만다.
오 회 초 드디어 SK 타선이 터지기 시작했다. 선두타자 나주환의 중전안타, 박정권의 보내기 번트, 정상우의 적시타로 선취점을 올렸다. 뒤이어 정근우의 적시 이 루타가 터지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갔다. 에스케이와 아버지를 응원하는 아들의 목소리도 점점 커져간다. 상승세를 탄 SK. 그런데 김강민은 헛스윙 삼진 아웃으로 물러나고 만다. 오늘 도무지 방망이가 나가질 않는다. 다시 마운드에 오르는 카도쿠라. 이제 한 이닝만 더 막으면 승리 투수의 요건을 갖추게 되는데 누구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지켜보는 가족이다. 카도쿠라는 공 하나하나에 그들의 간절한 바람을 실어 던진다. 세 번째 타자와 마주선 카도쿠라. 병살타를 이끌어내면서 중요한 이닝을 기분 좋게 마무리해낸다. 오늘 카도쿠라는 과연 선발로서 합격점을 받을 수 있을까? 육 회 초 이 대 영으로 앞선 SK 공격. 선두 타자로 나온 이호준. 통산 이백 번째 홈런에서 한 개를 남겨두고 있는데 이호준의 공이 좌중간을 넘는다. 개인 통산 이백 호 홈런이 터졌다. 축하해주는 선수들 사이에서 이만수 코치는 이호준을 덥석 업어주며 대기록을 축하해준다. 사 대 영으로 앞선 SK. 하지만 두산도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 선두타자 최승환의 내안타를 시작으로 임재철이 중견수 키를 넘기는 이 루타를 쳐 순식간에 주자 이, 삼 루 위기 상황을 만들었다. 결국 카도쿠라는 육 회 도중에 마운드를 내려왔다. 멀리서나마 가족은 격려의 박수를 보낸다. 모처럼 무실점 쾌투를 펼치던 경기였는데 아쉽다.
오랜만에 선발을 나가서 그런지 좀 한번 넘어서야 될 고비를 못 넘어선 것 같아요. 초반보다는 카도쿠라 선수가 굉장히 이렇게 힘이 많이 생겨서 자기 스스로 어떤 정신력이라고 그럴까 체력적인 부분 이래가지고 많이 지금 보완을 해서 지금 뭐 카도쿠라 상태는 괜찮다고 보이죠.
카도쿠라의 뒤를 이어 마운드에 오른 윤길현은 볼넷 하나를 내주고 무사 만루 위기를 만든 채 이승호에게 마운드를 넘겼다. 그런데 이승호는 마운드에 나서자마자 이종욱에게 좌전 적시타를 허용하고 말았다. 그 누구보다 초조한 카도쿠라. 이승호는 이어 김현수에게 이 타점 중전 적시타를 허용했고 두산은 일 점차까지 따라붙었다. 그야말로 숨막히는 순간이다. 이승호는 결국 위기를 넘기지 못하고 최준석에게 삼 점 홈런을 맞아 역전을 허용하고 말았다. 응원하던 가족도 아쉬운 마음을 감출 길이 없다. 카도쿠라의 아쉬움도 그만큼 커진다. 승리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었는데 이 순간이 안타깝기만 하다. 홈런 한 방으로 아버지의 승리가 날아간 것이다.
打ったらこうえーって思ったら、もうホームランって決まったらもう、もうぐったりとしちゃう。勝ち星がなくなった。そのために。
お父さんだな。
はい。
で負けたな。
真っ白だったんですよ。もう。
육 대 사로 역전당한 에스케이의 칠 회 초 공격. 두산의 승리 계투조 임태훈이 마운드에 올랐고 오늘 안타가 하나도 없는 김강민은 또다시 삼진아웃 당하고 만다. 삼자 범퇴로 끝난 공격. 승기는 점점 두산으로 넘어가는 듯하다. 오늘이 얼마나 중요한 경기였던가. 팀에게도 카도쿠라 자신에게도. 이제 에스케이의 마지막 공격. 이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정근우의 안타로 에스케이는 마지막 기회를 잡았다. 다음 타자는 김강민이다. 하지만 오늘 무안타인 김강민을 그냥 둘 리 없는 김성근 감독. 결국 김강민은 타석에서 교체되고 만다. 왜 이렇게 안 될까? 아쉽고 답답하다. 대타로 나선 박정환이 아웃되면서 결국 육 대 사 두산의 승리로 경기는 끝났다. 카도쿠라도 가족도 아쉬운 마음에 쉽사리 자리를 뜨지 못한다.
경기장을 빠져나가는 카도쿠라와 가족이 마주쳤다. 누가 뭐래도 오늘 제일 아쉬운 사람은 카도쿠라 자신일 텐데 가족 앞에선 웃어 보인다. 누구보다 열심히 응원해주고 또 그만큼 많이 아쉬워하는 아들. 카도쿠라가 오히려 아들을 위로해준다. 오늘 경기는 아쉽게 끝났지만 아버지가 보여주고 싶은 경기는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카도쿠라의 부인이 숙소를 찾았다. 혹시 남편이 힘 빠져 있지는 않을까 걱정이 된 것이다.
えーとすごいナイスピッチングで、あの門倉のピッチングがあの本来のピッチングができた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あそころっかいもね、しっかり抑えてくれれば、もう流れは全然 SK に来てたと思うので、あの回はとても残念だと思います。
야구 경기 딱 끝나고 내려오시면서 만나는데 그때 뭐 서로 이제 무슨 얘기를 혹시 하셨는지 아니면 그 후에라도 오늘 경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셨는지.
예. 아,
今日の試合は何もないです。ただ以前打たれた時には、どうしてあそこでまっすぐをストレートを投げたのとか、フォークが落ちてないとか、あのスライダーはやめてとか、あの細かいことを、はい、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카도는 어떻게 이걸 받아들이는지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はい、受け止めてくれます。
예, 제대로 받아들입니다.
はい。<laughs>
경기가 없던 월요일, 모처럼 가족이 모였다는 카도쿠라의 집을 찾았다.
はい、おはようございます。
세상에 가족만큼 의지되는 사람들이 또 있을까? 더군다나 타국에서 운동선수로 살아가는 카도쿠라에게 가족의 응원은 그야말로 가장 큰 에너지다.
だから俺が投げるでしょ。でその日の晩はもうみんなぐったり、もう疲れてもうすぐ寝ちゃう。俺よりもう疲れてる。うん。
この間の試合の後はもうみんな体が痛くて、もう次の日起きれない。
いろんな球団渡り歩いたけど、もうこんなにこの一つの球団、俺が入ってる球団を応援するっていうのがもうほんと珍しいのね。
はい。あ
なんかすごいエスケーが好きなの、この子たちが。
もうなん、うん。なんでかわかんないけど、その、まあ今までは俺がその投げて、まあ例えば負けました、勝ちました。で、あ、やった、やったとか、勝てばやったでしょ、負ければ悔しい。で、俺が投げない試合なんてほとんど興味を持ってなかったんだけど、今はもう俺が投げなくても SK が負けるともうリオはすごい怒るし、なんで SK 負けるので、今日は勝ったのどうだったのっていうのも聞くし、うん。
온 가족이 에스케이를 응원하고 있는 만큼 카도쿠라도 에스케이에 꼭 필요한 선수로 자리 잡아갈 것이다.
あ、えー、ひゃくにじゅっパーセントですね。
어떤 점이?
うん、あのー、本当に家族思いで、私のことも子供のこともすごくあの気にかけてくれるので、あのすごく。
パパ、ファイティン。
頑張ってね。